오늘 사순절 묵상은 독일 비스바덴 아름다운 교회 윤성호 목사님 말씀입니다. 진정 사랑할 것을 사랑하라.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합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느니라. 성서 전체가 말하고 있는 것을 한 단어로 말하라고 하면 사랑입니다. 조금 더 나아가 두 단어로 말하라고 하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 절대적인 명제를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계십니다. 믿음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참 신실한 믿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만을 사랑한다며 함께 살아가는 가족, 이웃과는 담을 쌓고 갈등과 반목을 일삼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과 가까운 이웃을 넘어가면 사회에서 고난당하고 눈물을 흘리는 자들에 대한 관심은 아예 없습니다. 오히려 고난당하는 자들을 보면 눈살을 찌푸리고 부정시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마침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 사두개파 사람들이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죄인 취급했듯이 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별개의 것이 아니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우리들은 나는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한다는 고백을 하면서 반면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는 상처나 아픔을 주면서도 당당해 하지는 않고 있나요? 성경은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 사순절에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진정 사랑할 것을 사랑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가장 가까운 이웃들은 온전한 사랑을 하지 못하는 우를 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사순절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진정한 사랑을 실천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